그 한인회에서 그 노인분들을 위해서 주방 시설을 하는데 지금 모금 현황이 생각보다 천천히 되는 것 같아서 어, 저희가 적은 금액이지만 그 모금에 좀 불씨를 일으키는 일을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어, 도네이션 하게 된 겁니다. 아무쪼록 그 한인 사회의 다른 기관에서도 동참해 갖고 어, 빠른 시일 내에 그 주방 시설이 갖춰질 수 있도록 어, 같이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다 된 거예요, 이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너무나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주 아이고 이게 노인네가 아주 어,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잘해주지만 우리 어, 한인회 우리 원집 가야죠.
예, 원집으로 돌아가셔야죠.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
사실 우리 기자님들 다 여기 계시지만은요, 뭐 금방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고, 조지아에서 제일 큰 위트로은행께서 또 백낙영 이사장님께서 이 한인을 위해서 또 동포 사회를 위해서 우리 큰 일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주 존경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잘해서 나상호 회장님, 총무님 잘 모셔가지고 노인네 아까
예.
회장님도 한 말씀 하시죠.
얘기했죠. 이백오십 명이 또 얼마나 아까 제가 말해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어르신들께서 한 말씀 해주세요.
이제 할 말 뭐 있어요? 아니 이렇게 모두 하니까 이제 우리 내 그러지 새집 간다고 우리가 뭐, 아니 아니 아, 네, 예, 어, 원대 복귀, 이거 뭐 군대말 하지 원대 복귀.
원집으로 돌아가시는 거지 이제.
예.
예. 작년에 불 날 때 참 그땐 캄캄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박김년 목사님께서 우리를 다 받아줘가지고서 지금 일 년 훨씬 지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그분한테도 고맙고, 그리고 또 이 한인사회 어, 모든 분들한테 고맙고, 어, 더구나 이제 어, 나이 어리신 이런 분들도 노인에다 많이 이제 가르쳐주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다 고맙고, 더구나 또 여기 우리 어, 김하성 어, 행장님도 어, 많이 도와줍니다. 예.
우리 메트로시티은행 백낙영 이사님께서 이번에 큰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어, 백 어, 이사, 어, 이사님은 그전 나도 알고 어, 또 그러고 와서 또 내가 가서 어, 노인네 지금 이런 데 해줍사 하고 또 말 못하고 그냥 뭐 되는 대로 그냥 어, 처음하고 하고 그런데 잘 도와주고 하니까 그동안 육, 어, 육 년 동안 잘 지내고 잘 썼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딱 한마디 하는 것은 이게 또 티비도 나가고 신문에 다 나가서 이백오십 명 노인의 회원님들이 계신데 오늘 꼭 이 말을 해야 내일 뭐 우리 케이티엔도 얘기 나가겠죠. 어르신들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어, 이백오십 명 노인 어르신들에 대해서 오늘 만불을 도네이션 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한다고 약속해서 꼭 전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대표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저 노인분들이 무척 좋아하시고 아까 박수가 끊이지 않았어요.
네.
아주 저, 저 스타트부터 아주 좋은 그 테이프를 끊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짜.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노인회는 딴 단체하고 달라서 어, 할머니들이 일주일에 네 번 식사를 하는데 그게 아주 딴 단체 같으면 뭐 일 년에 행사 한 두어 서너 번 하면 끝이거든요.
음, 음,
일주일에 네 번 그러니까 해드리니까 아주 참 그 잘해도 뭐 할, 원래 할머니들 영감들이 나이 드시게 되면 그 나도 가만히 있어 보니까 나도 좀 나이 어, 같지만 애들한 그런 그 애들 그 이제 그 똑같아 그냥 조금만 남 좀 주는 것도 아, 똑같이 줘도 말이지 내 것 적다고 말이지 이런 말 하고 말이지.
음.
아, 또 그래요?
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이, 이사장님도 이제 공식적으로 한 말씀 하셔야죠.
고맙습니다.
아이 뭐 무슨 뭐 적은 금액이지만 이게 불씨가 돼갖고선 그 주방 시설을 하루속히 완성했으면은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도네이션하게 됐습니다.
예, 아니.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예.
사실 또 건립도 이렇게 했는데 사실 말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돈 달라기가 좀 힘들죠 이제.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큰 걸 한번 했으니까, 예?
예, 예.
작년에 큰 도네이션도
동네 모든 사람이 힘들. 지금 또 뭐냐 동네가 뭐, 뭐 우리가 쉽게 말하면 대한체육회에서는 워싱턴에 가야지, 또 여기 동남부 측에서 체전도 해야지, 막 이거 막 겹치다 보니까 사실 낸 돈만 내지 않네요. 그게 다 눈에 보이는데 이사장님께서 이렇게 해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사실 우리 김하선 부행장님은 저하고 좋은 친구들이기도 한데 너무 좋아요.
그러면 요번에 오늘까지 돈 다, 다 해가지고 그 돈이 이만 불?
예,
이만 한 오천 불 정도 이제 예, 예.
오늘까지 해서. 예.
근데 어, 우리 메트로뱅크가 어, 메트로뱅크가 모금 활동을 하는데 기폭제가 되실 것 같아요.
응?
이걸
We hope so.
출발을 해서 예.
예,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다른 부분도 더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노인 어르신들이 한 이백오십 명이 거기 계시는데 오늘 제가 그 말을 하니까 박수를 얼마나 받는가.
너무 좋아하시고 아주 박수 치시고.
그런데 백만 이상.
이백오십 명이 오셨어요?
예, 거기 항상 목요일 이백오십 명 계세요.
예.
그래서 이제 결과 보고 지금까지 온 상황, 앞으로 할 계획, 그리고 어디를 가서 어떻게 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세 시에 만나다 우리가 백낙영 이사장님과 메트로뱅크 전 임원들이 계속 얼마의 돈을 만불 정도를 한다는 걸 말씀까지 드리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뭐 다 오신다고 막 그런 말까지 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accounting이 중요한 것 같다라고만 말했습니다. Accounting이 중요하지.
골프대회가 언제죠? 일시하고 장소요?
우리가 장소는 원래 지난번에 골프대회가 우리 김영렬 이사님 끝나고 나서 한 달에 결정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전부 다 골프대회 오월 달부터 많대요.
음.
그래서 오월 초나 두 번째 초나 거기서 잡히는 대로 그래서 같이 하는 거리해서 또 상품도 좀 있고 또 나눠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월 초야 세컨 주에 그 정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케이.
네. 그러면 뭐 잘 되고 바로 작업하면 오월 말 정도 두 달 정도 하면 그렇죠.
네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한인회 건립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많이 도네이션 많이 신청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도네이션 이렇게 받아는 그 방향을 어떻게 잡고 계시나요? 내시는 분만 내신다고 아까 하셨잖아요, 항상. 예.
사실 그래요. 지금 딱 우리 주축은 사실 조지아에서 보면은 은행이 제일 크잖아요, 우리가.
네.
그리고 저 지상사도 세분화돼서 은행, 저 지상사, 우리 동포, 그리고 주류사 많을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보면은 우리 메트로은행을 저는 처음부터 잘 알고 있어요.
음.
누군데 벌써 우리 조지아에서 number one top one이라는 것을 신문지상에 다 알고 이게 좀 글로벌과 마찬가지로 버지니아, 뭐 알라바마, 우리 어번 쪽에 이렇게 오프라카 쪽에 많은 지사도 설립해 놓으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우리 한인 동포 사이에 은행은 우리 메트로 은행이 하나 싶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나오면서 이것을 받아들여 가지고 모든 사람이 받고 이해하고 한인들 동참해 줘야지 나는, 나는 나 혼자 잘났다는 것보다 같이 어울려서 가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사실 그래요. 오늘은 얼마나 돈을 떠나가지고 여기에 많은 로컬 은행도 많이 있지만은 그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하지만은 조금이라도 같이 가고 같이 동참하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우리 한인은 큰 건물 좋은 거 다 시설 잘 해놓고 있지만은 이것을 어떻게 운영하는 게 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다음 달에 이달이죠. 임원과 정기 이사일 때 모든 걸 오픈시켜서 얘기할 거고 동포사회 어떻게 많이 도네이션 하시는 분들 모셔다가 얘기도 해놓고 어떻게 하면 운영을 잘할 수 있겠나라는 것도 경청을 해서 오픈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